안녕하세요. 업글튜브 십일 세 지호쌤입니다. 오늘은요, 영어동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제목은요, At the Jungle Lake고요. 여기 나오는요, 여자아이 딸 메리와 그리고 아빠가 등장하는데요. 여기서 여자아이 메리와 아빠가 함께 정글 호수에 갑니다. 그럼 그 이야기 지금부터 살펴볼까요? Let's go a picnic. 소풍을 가요. Hop in the jeep. 지프차에 올라타렴. Look, a jungle lake. 보세요, 정글 호수예요. Here is a little log. 여기 작은 통나무가 있어요. Let's eat lunch. 점심을 먹자꾸나. Listen, what is that? 들어보세요. 저게 뭘까요? It's Jaguar swims. 재규어가 수영하는구나. Is this a leaf? 이건 나뭇잎인가요? No, a lizard. 아니, 도마뱀이란다. The jungle lake is amazing. 정글 호수는 정말 멋진 곳이랍니다. 자, 그러면요, 선생님과 더 자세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선생님. At the jungle lake. 정글 lake는요, 정글 호수입니다. 그러면 at은요, 어디에서 또는 장소를 가리키는 말이니까 정글 호수에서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요, Let's go a picnic이라고 했죠? 피크닉은 소풍, let's는 무엇을 시작하다, go는요, 어디에 가다이니까 바로 소풍을 가요. 이렇게 우리가 알 수, 해석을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요, 아빠가 말했어요. Hop in the jeep. 지프차에 올라타렴이고요. 지프는요, 지프차. 그리고요, in은요, 아니죠. 자, 그런데요. 자, on은 위고요, in은 아니고요. under는 밑, by는 옆. 이거 너무 어려, 외우기 어렵잖아요. 선생님이 쉽게 하는 방법 가르쳐드릴게요. 자, 왼손에 주먹을 쥐고요. 그리고 한 손은요, 이렇게 붙이세요. 그리고요, on은요, 주먹 위에 갖다 대고, on, 주먹 위에 있으니까 위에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in은요, 주먹 안에 넣으면서 주먹 안에 있으니까 in은 안, 안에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그리고요, under, 주먹 밑에 갖다 놓고, 그러면 밑에 있으니까 under는요, 밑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by는요, 주먹 옆에 하면요, 주먹 옆에 있으니까 바로 옆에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요, 빠르게 하면 on, in, under, by 이렇게 쉽게 외우세요. hop은요, 깡총깡총 뛰다고요. 그러면요, 지프차에 올라타렴, 지프차에 타렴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은요, 메리가 말했어요. Look, a jungle lake 라고요. Jungle lake는 정글 호수고요. Look은요, 보다죠. Look은 보다인데 see도 보다잖아요. 그러면요, 우리가 어떻게 이걸 구별할 수 있을까요? 바로 look은요, 전체, 그냥 여러 개 전체를 보는 거고요. see는요, 한 곳만 보다.
정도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고요. 메리가 말했어요. Here is a little log 라고요. 그러면 여기 작은 통나무가 있어요. Little는요, 작다고요. Log는요, 통나무예요. 그러면요, 작은 통나무라는 한 단어, 한 단어가 되고요. 그리고요, here는요, 여기예요. 여기고요. 그러면요, 여기 작은 통나무가 있어요입니다. 아빠가 말했어요. Let's eat lunch. 통나무에 앉아서 점심을 먹는 거죠. 그러면 lunch는요, 점심이고요. 점심이고요. Eat는요, 먹다입니다. 그러면 let's는요, 무엇을 시작하다죠? 그러면요, 점심을 먹자, 점심을 먹자구나. 이 정도로 우리가 알면 돼요. 메리가 말했어요. Listen, what is that? That은요, 저것이죠. 멀리 있는 것, 멀리 있는 사물을 나타낼 때는 저것이죠. 그러면 가까이 있는 사물을 나타낼 때는요, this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러면요, 이것이에요. 가까이 있는 사물을 표현할 때는요, this. 멀리 있는 건요, that. 이것도 꼭 알아두세요. Listen은요, 듣다예요. 들어보세요. 저게 뭘까요? 입니다. 아빠가 말했어요. A jaguar swims. 재규어는요, 표범과 치타와 비슷한 동물이에요. Swim은요, 수영. 재규어가 수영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죠. 그리고요, 메리가 말했어요. It is a leaf. Leaf는요, 나뭇잎 또는 잎이고요. This는요, 아까 말했듯이 이것입니다. 가까이에 있겠죠, 나뭇잎이. 이건 나뭇잎인가요? 라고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아빠가 말했어요. No, a lizard. No는요, 아니다. 그리고요, lizard는 도마뱀. 아니, 도마뱀이란다 정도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고요. The jungle lake is amazing 이라고 말했어요. 그러면요, amazing은요, 멋지다, 놀랍다, 대단하다 등의 뜻으로 쓰이고요. Jungle lake는요, 정글 호수죠. 그러면요, 정글 호수는 정말 멋진 곳입니다. 또 대단한 곳입니다. 놀라운 곳입니다. 등으로 쓰입니다. 오늘은요, At the Jungle Lake라는 영어 동화책을 읽어보았습니다. 어때요? 재밌었나요? 여러분들이 수업하면 머리 아프고 지겨울까봐 영어 동화책을 들고 왔어요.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 딸랑딸랑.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
업글튜브 십일 세 지호쌤 영어 오늘 해봤는데요. At the Jungle Lake 부연 설명 그리고 보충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호쌤이 this와 that에 대해서 설명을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어, 가까이 있는 사물을 가리킬 때 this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요. 멀리 있는 사물을 가리킬 때 that이라는 단어를 쓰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말로 치면 이것과 저것의 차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n과 on, under, by에 대해서 이제 in 같은 경우에는 테두리, 예, 테두리가 있든 없든 이제 가상으로라도 테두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떠한 경계 테두리 안에 있는 개념을 설명을 할 때 in이라고 하는 단어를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on이라고 하는 단어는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자면 어, 위에라는 개념이라기보다는 붙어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위에 올려두게 되면은 붙어 있기 때문에 on이라는 단어가 위에라고 하는 의미로 해석이 될 때가 많은데, 천정을 예를 들어 볼게요. 천정에 붙어 있는 램프를 생각을 해주시면 under the ceiling이 아니라 on the ceiling이거든요. 어, the lamp on the ceiling이 되겠군요. 그래서 이 천정에 붙어 있는 램프, 우리나라 말로는 천정 아래에 붙어 있지만 붙어 있을, 이 붙어 있는 개념을 설명을 할 때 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쓴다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Under 같은 경우에는 뭐뭐 아래에 라고 하는 개념이고요. 음, under the desk, 뭐 그 다음에 또 under the table 이런 개념으로 많이 쓰고 있죠. 그래서 뭐뭐 아래에 있는 경우에 under이라고 하는 개념을 단어를 쓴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by는 지호쌤이 설명해 주셨다시피 옆에 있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옆에라는 단어를 쓸 때 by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ook과 see의 차이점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see는 음, 의지가 들어가 있지 않는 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설명이 좀 어렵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어, 눈을 감았다가 떴을 때 보이는 건 다 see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의지를 가지고 무엇을 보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보는 게 아니고요. 그냥 눈에 보이는, 눈만 뜨면 보이는 거를 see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저기 좀 보세요 라고 얘기할 때 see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see라고 하는 것은 그냥 눈 뜨면 보이는 거. 그래서 우연히 보다, 우연히 마주치다 라고 얘기를 할 때 주로 쓰는 단어가 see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면에 look은 의지를 가지고 내가 봐야 되겠다 마음 먹고 보는 거를 look이라는 단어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t the jungle lake에서 봤듯이 아빠 저기 좀 보세요 라고 얘기를 할 때는 look이라는 단어를 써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나아가서 이제 시간을 들여서 의지를 가지고 보다라고 하는 개념의 단어는 watch라고 하는 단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드라마나 영화 같이 일정 시간을 들여서 보고 있는, 봐야 하는 그런 이제 개념의 보다는 watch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지호쌤의 At the Jungle Lake에 대한 부연 설명을 했고요. 어, 저는 밥 선생님이었습니다. 밥쌤이에요. 에, 지호쌤이 또 영어 강의를 이제 하실 때 다시 한번 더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으셨다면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On, in, under, by, on, in.
Under, by, on, in, under, by, where is the spider? One more time. On, in, under, by, on, in, under, by, on, in, under, by, where is the spider?